공룡이 궁금해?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바라파사우루스. 길이 14m, 무게 10톤. 나는 인도에서 살았던 초식공룡 바라파사우루스. 나는 거대한 몸집에 작은 머리, 긴 목과 긴 꼬리, 짧고 튼튼한 큰 다리를 가졌지. 그래서 나는 큰 다리 도마뱀 바라파사우루스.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스피노사우루스. 길이 15m, 무게 5톤. 나는 물가나 늪지대에 살았던 육식공룡 스피노사우루스. 머리는 악어처럼 길쭉하고 송곳처럼 날카로운 이빨, 날렵한 몸매에 튼튼한 뒷다리, 등에는 2m 크기의 부채살 같은 돛이 솟아있지. 그래서 나는 가시도마뱀 스피노사우루스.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딜로포사우루스. 길이 6m, 무게 500kg. 나는 미국 애리조나와 중국 남부에 살았던 육식공룡 딜로포사우루스. 날씬한 몸매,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긴 꼬리, 튼튼한 앞발과 뒷발, 날카로운 발톱, 머리뼈 양쪽에 30cm 정도의 뼈로 된 반달 모양의 벼슬이 달려있지. 그래서 나는 벼시 두 개 달린 도마뱀 딜로포사우루스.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안킬로사우루스. 길이 6m, 무게 500kg. 나는 미국 애리조나와 중국 남부에 살았던 육식공룡 딜로포사우루스. 날씬한 몸매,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긴 꼬리, 튼튼한 앞발과 뒷발, 날카로운 발톱, 머리뼈 양쪽에 30cm 정도의 뼈로 된 반달 모양의 벼슬이 달려있지. 그래서 나는 벼시 두 개 달린 도마뱀 딜로포사우루스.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안킬로사우루스.
나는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초식공룡 안킬로사우루스. 온몸은 딱딱한 뼈로 된 갑옷으로 덮여있고 갑옷 위로는 뾰족한 가시가 솟아있다. 육식공룡이 덤비면 꼬리 끝에 달린 단단한 뼈로 된 곤봉을 휘둘러 물리쳤지. 나는 꼬리와 망치가 연결된 도마뱀 안킬로사우루스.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파라사우롤로푸스. 길이 10m, 무게 2.5톤. 나는 캐나다, 미국에 살았던 초식공룡 파라사우롤로푸스야. 나는 오리주둥이 공룡. 입은 오리처럼 넓적하고 입안에는 작은 이빨이 많아서 나뭇잎을 주로 먹었어. 성격은 온순한 편이야. 나는 머리 뒤쪽에 2m 길이의 관이 있어서 유사관 도마뱀 파라사우롤로푸스야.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벨로시랩터. 길이 2m, 무게 25kg. 예리한 시각과 청각, 후각, 튼튼한 꼬리와 뒷다리. 나는 육식공룡 벨로시랩터. 나는 몸이 가볍고 빨라. 그리고 영리해. 점프력도 엄청나다고. 하하, 빠른 속력으로 무리지어 사냥하지. 나는 날쌘 도둑 벨로시랩터야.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바리오닉스.
길이 12m, 무게 2.5톤. 나는 유럽과 아시아에서 살았던 육식공룡 바리오닉스. 내 두개골은 악어와 비슷하게 길고 좁다랗게 생겼어. 강이나 바다에서 물고기를 주로 먹고 살았지. 크고 튼튼한 뒷다리와 짧은 앞다리, 앞발가락에 길이 30cm의 길고 휘어진 무거운 엄지발톱이 있지. 나는 무거운 발톱 바리오닉스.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엘라스모사우루스. 길이 14m, 무게 4톤. 나는 8m의 긴 목, 작은 머리와 짧은 꼬리, 4개의 물갈퀴를 가진 수영하는 파충류 엘라스모사우루스. 나는 76개의 목뼈가 있는 긴 목을 이용해 물고기와 오징어를 잡아먹었어. 나는 커다란 판 같은 어깨뼈가 있는 판도마뱀 엘라스모사우루스.
공룡이 궁금해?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Tyrannosaurus. 길이 13m, 무게 7톤, 별명 폭군 도마뱀. 강하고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 무는 힘은 사자의 15배. 나는 육식공룡의 최고 포식자 Tyrannosaurus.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브라키오사우루스. 길이 25m, 무게 50톤, 별명 팔도마뱀. 앞다리가 뒷다리보다 길고 목의 길이가 16m. 나는 50톤의 가장 무겁고 온순한 초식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트리케라톱스.
길이 9m, 무게 12톤, 별명 쇳불 얼굴 공룡, 머리 길이 2m. 나는 머리에 세 개의 뿔로 육식공룡의 공격을 막는 초식공룡 트리케라톱스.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프테라노돈. 길이 8m, 날개는 있으나 이빨이 없는 익룡. 나는 바닷가 절벽에서 살며 날개를 펴면 8m에 이르는 날아다니는 육식공룡 프테라노돈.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스테고사우루스. 길이 9m, 무게 2.6톤, 별명 지붕 도마뱀. 나는 목부터 꼬리까지 있는 한 쌍의 골판과 꼬리의 골침으로 육식공룡을 방어하는 초식공룡 스테고사우루스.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길이 5m, 별명 두꺼운 머리를 가진 도마뱀, 박치기 공룡, 대머리 공룡. 나는 머리로 박치기하며 싸우는 초식공룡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나는 어떤 공룡일까요? 나는 모사사우루스. 길이 15m, 뮤즈강의 도마뱀. 강한 턱과 날카로운 이빨, 악어와 비슷하게 생겼지. 나는 쥬라기 월드에 나오는 육식 바다 공룡 모사사우루스.
키즈팝 구독과 알림, 좋아요를 눌러봐.